집 뒤 한편에 자리한 아내의 산소. 아내가 떠난 그때는 참 좋은 계절, 인생에서도 참 좋은 시절이었습니다. 연기자 임현식의 황금기도 그 무렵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 황금기를 만들어준 건 바로 아내의 내조였죠.
음, 몸이 건강해야 되니까 술도 좀 절제하시고 또 지금 지금처럼 음, 인 십 년 동안에도 인기가 있는 그런 연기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그리고 한 지붕 세 가족의
임현식 씨, 네.
임현식 씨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승승장구하던 시절 한 퀴즈 프로그램에서 상품으로 탔던 건강검진권을 그는 아내에게 선물했습니다. 그리고 그 건강검진에서 폐암 선고를 받고 말았죠.
좋은 건강검진하다가 그렇게, 그렇게 된 거지. 오히려 그냥 죽을 병을 찾아낸 거지. 차라리 그냥 그때 검진 그런 거 안 해버리고 말이야. 그냥 놀았으면 어땠었지 싶기도 하고 말이지.
어떤 게 제일 미안해요?
같이 부부, 부부답게 어, 놀지를 못해, 못해서. 집에 가서는 뭐라고 한다고?
아픈 아내를 두고도 그는 여전히 연기자 임현식으로 살아가야 했습니다. 바로 드라마 대장금을 촬영할 당시였죠.
이 밤중에 어디, 어디 가냐고? 어?
선생님 사모님께서 편찮으셨어요. 그래서 병원에 계셨었어요. 근데 선생님이 어, 촬영 중간중간 문병을 갔다가 다시 오시고 촬영하시고 막 이런 상황이었어요. 굉장히 위험하셨을 텐데 어, 돌아가시기 전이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런데 이제 세트 촬영을 들어가는데 세트 촬영할 때 그 큰 문이 있잖아요. 방음 문이. 그 문을 딱 들어가시기 전에 그러니까 되게 우울하셨거든요. 딱, 딱 걸어가시더니 그 문 앞에서 갑자기 혼자서 막 이렇게 막 혼자 막 이렇게 장난을 치고 혼자서 딱 들어가시는데 어, 되게 지금 생각해도 찡해요. 그러니까 연기를 위해서 그 문 앞에서 자기가 기분을 딱 풀고 막 장난치고 딱 들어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선생님은 정말 천상 연기자시구나.